여기는 서울 광진구 능동 어린이대공원입니다. 이쪽이 후문이고요. 정문은 반대쪽에 있습니다. 열차, 청동 열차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서서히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많이 탔네. 평일인데 한 10명 정도 탔네요. 여기가 팔각당. 팔각당은 거의 한 처음부터 했었는 것 같네요. 팔각당 넘에 동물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도쿄가 1158, 시드니가 8000km, 런던이 8000km, 베를린이 8000km, 파리가 9000km. 여기가 팔각당 삼거리. 아, 여기 진짜 시원하다.
이후 시일 내 10가지 규칙 질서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Seoul Children's Grand Park.
Welcome to.
In order to maintain a pleasant environment of the park, we ask abide by the following regulations.
이쪽이 동물원 가는 길입니다.
Cars, motorcycles, bikes, and inline skates are prohibited.
원래 입장료가 900원 하다가 지금 무료로 됐고요. 한 10년, 무료 된 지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Do not allow
어우, 저기 아파트가 뭐지?
regulations help comfortable and enjoyable experience.
아, 옛날 그 운전 연습장에 들어선 아파트인가 보네요. 작년에 완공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코끼리. 아, 코끼리가 언제 두 마리가 됐네. 황토 목욕할 때 칠 수가 있다고 그러네.
어떤 게 쑥놈이지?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똥을 놔두고 옆에 식사를 하고 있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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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좀 새끼 같은데. 아, 이게 쑥놈 같고 저쪽이 암놈이네. 이야. 제 새끼 같은데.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저쪽이 정문 쪽입니다. 저쪽이 사자, 호랑이 사는 곳. 여기가 원숭이. 지금 두 마리 보이죠? 야, 이거 뛸까봐.
원숭이야, 몽키야, 안녕. 몽키 안녕. 몽키 안녕.
지난번에 온실에 못 들어갔는데 지금은 들어갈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 이쪽은 작은 동물 있는 거. 저기도 태양광이 있네.
왜 올라갔어?
여기가 원숭이가 좀 크네. 어디 갔어? 두 마리.
여기 맞네, 원숭이.
와, 버드나무를 지붕을 통과했네. 저쪽이 저게 온실이 거의 한 처음부터 옛날부터 있었던 것입니다. 한 60, 70년 될 것 같네요. 여기가 동물원, 동물 사는 곳.
꼬마동물 마을 1번, 2번 열대동물관, 3번 물새관, 4번 맹수마을, 5번 원숭이마을, 6번 들새마을, 7번 초식동물마을, 88 땡땡마을, 땡땡마을은 뭐야? 9번 사슴마을, 10번 바다동물관, 11번 동물관 공연장, 12번 팔각정. 안쪽에 미니마트도 있고 복합식당도 있고요. 지금 후문에서 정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래된 유리 온실관. 쪽이 정문 쪽, 세종대 쪽, 새쌍마루. 아, 야, 야, 너 호랑이 새끼냐? 어? 이거 줘? 이거 줘? 이게 철도 받침목, 바다동물관. 저 위에도 태양광 있네. 아, 완전 동물들도 완전 퍼졌는데. 야, 일어나. 귀찮은가 봅니다. 퍼졌어. 노른가 뭔가. 둘, 넷 마리 하고 이쪽에 큰 놈이 있는데. 얼룩말. 쟤는 팔팔하네. 먹이 줄까봐 오는가 봐. 똥만 사놓고 여기. 급대기 많네 저거. 비둘기한테 놀라가지고. 쟤는 희한하게 생겼지? 이거 뭐야? 희한하게 생겼는데. 어디 갔어?
이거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양같이 생겼는데. 이쪽이 수리부엉이 뭐 맹수마을. 어린이대공원 중학교 때 처음, 중학교 수학여행 때 처음 와봤어요. 수명 20년 재규. 여기가
첫 번째, 발열, 기침 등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두 번째, 고령층, 면역저하자, 만성호흡기 질환자, 미접종자 등 코로나19 고위험군인 경우.
스피커 완전 맛이 갔네. 오래됐네.
세 번째, 실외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하거나 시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 바랍니다.
저기 후문 쪽으로 가는 거고요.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Seoul Children's Grand Park.
여기가 축구장.
In order to maintain a pleasant environment of the park, wearing face masks is strongly advised for people with COVID-19 symptoms or high-risk groups, such as the elderly or the unvaccinated.
저기 테크노마트하고 잠시 123층 빌딩 보이네요.